안녕하세요, 이유입니다. 오늘은 명품 매장 직원이 알려드리는 어, 명품 초심자분들을 위한 한번 구매하면 십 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뽕 뽑는 명품 가방 구매하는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매장에 있으면요, 명품 가방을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리서치도 많이 해오시고 매장별로 보시면서 뭐 가방을 한번 다 매보시기도 하고 되게 연구를 많이 해서 오시더라고요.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막상 구매하시려고 하면 제가 지금 이 가방을 잘 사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 가방을 사도 오래 사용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께 제가 실제로 매장에서 고객님들께 알려드리는 나한테 딱 맞는 가방을 구매하는 꿀팁을 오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신상품, 한정판, 트렌드는 머릿속에서 잊어버린다. 첫 명품백을 구매하실 때는 뭔가 되게 특별한 걸 사야 할 것 같고 신상품을 사야 할 것 같고 지금 트렌드 중에서 가장 핫한 가방을 사야 할 것 같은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심지어 매장에 갔을 때 가방 보러 왔어요 이러면 대부분 신상품이나 한정품 먼저 소개할 겁니다. 사실 저도 좀 많이 하는 거긴 한데 오늘은 어, 매장에서 일하는 게 아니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정판이라고 하면 사실 희소성이 있어서 좋긴 하지만 그런 거는 이미 가방을 많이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가끔씩 기분 전환으로 한두 번씩 들기에 좋은 가방이고, 오히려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마이너스일 수가 있어요. 어, 한정판 가방이 희소성이 있는 거는 장점이지만 단점 중에 하나가 언제 이 가방이 출시됐는지 에브리바디가 다 알고 있답니다. 그래서 사용한 지 일 년밖에 안 됐는데도 뭐 일 년 뒤에는 어, 이거 작년에 나왔던 한정판인데 이 얘기를 주변에서 한 세 번 정도 듣게 되면 어, 내 이 가방이 되게 오래된 가방인가? 또 새 가방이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시게 돼요. 사실 일 년밖에 안 사용했는데 되게 솔직히 명품 가방 가격도 많이 나가는데 일 년밖에 안 쓰고 막 옛날 가방 취급받으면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베이직한 가방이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상품. 근데 단순히 신상품이라서 구매하는 거는 신상품으로서 메리트가 쉽게 사라져요. 그 명품 브랜드들이 내 컬렉션을 예전보다 굉장히 자주 하고 있어요. 뭐 한 십 년 전만 하더라도 가을, 겨울, 그 다음에 봄, 여름 이렇게 딱 두 번씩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무슨 캡슐 컬렉션이라는 게 나와서 정말 컬렉션을 많이 하는 브랜드들은 일 년에 여섯, 일곱 번씩 하는 브랜드들도 있어요. 근데 여섯, 일곱 번이라고 하면 뭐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일 년 십이 개월로 나눠보면 거의 두 달에 한 번씩 신상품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두 달에 한 번씩 신상품이 나오면 한 육 개월밖에 사용을 안 했는데도 되게 신상품으로서의 가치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너무 신상품을 기준으로 구매하는 거는 지금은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트렌디한 제품, 지금 가장 핫한 디자인, 이런 제품은 굳이 명품을 구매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 컬렉션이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트렌드도 굉장히 급박하게 바뀌고 있어요. 그런 굉장히 트렌디한 가방은 가지고 있으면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효과가 있긴 하지만 굳이 명품 브랜드에서 거액을 주고 구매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저렴한데 예쁜 브랜드들이 많잖아요. 오히려 그런 브랜드들이 디자인도 예쁘고 그리고 소재나 컬러도 되게 다양한 게 많아서 그런 저렴한 브랜드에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이제 신상품과 한정판의 고민에서 벗어나셨으면 이제 나한테 딱 맞는, 내가 가장 사용하기 좋은 가방을 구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내가 평소에 손이 가장 많이 가는 가방을 분석해 본다. 가방은 평소에 내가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 내가 사용하기 가장 편한 가방이 좋은 가방이에요. 이 가방에 손이 많이 간다는 것은 나의 움직임이나 생활 습관에 가장 최적화된 가방이 이 가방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명품 가방 중에서도 그런 최적화된 스타일의 가방을 구매하시는 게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를 관찰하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가방 형태를 한번 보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가방의 이 잠금 장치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 가방 형태로는 뭐 되게 다양한 종류가 있을 거예요. 뭐 숄더백, 크로스백, 뭐 토트백, 그다음에 쇼퍼백, 뭐 벨트백, 이래서 가방의 형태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 형태 중에 어떤 형태에 속하는지 한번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잠금 장치라고 하면 이렇게 플랩 형식이거나 아니면 지퍼 형식, 아니면 마그넷으로 되어 있는 형식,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 중에서 내가 가장 손이 많이 가는 게 무엇인가를 한번 보셔야 돼요. 이게 은근히 잠금 장치가 되게 중요한 게, 지퍼 같은 경우에는 두 손을 이용해서 열고 닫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플랩 형식이나 마그넷 같은 경우에는 원터치로 그냥 한 손으로도 열고 닫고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굉장히 생활 습관이랑 밀접하게 관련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섬세하게 분석해 봐야 가방 구매하실 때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혹시 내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가방이 되게 트렌디한 가방밖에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top handle과 어, 스트랩이 같이 있는 two-way로 사용할 수 있는 가방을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top handle이랑 스트랩이 같이 있는 가방일 경우에는 이렇게 약간 좀 격식을 차려야 하는 자리에는 top handle 형식으로 들고 가면 되고, 스트랩형으로는 평소에 또 캐주얼하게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실용도가 높아요. 세 번째, 나의 짐의 양을 확인한다. 이 짐의 용량이 가방의 사이즈를 결정하는 기준이 돼요. 그래서 가방은 어찌되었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상생활용품이고 어쨌든 나의 짐을 보관하는 용도이기 때문에 내가 평소에 반드시 들고 다니는 짐의 용, 짐의 양보다 너무 작거나 너무 크면 결국에는 사용하지 않게 돼요. 내가 평소에 짐이 엄청 많은데 지금 미니백이 유행해 그래서 조그만한 걸 들고 다니면 뭐 결국에는 조그만한 가방 플러스 뭔가 에코백이라던가 뭔가 한 개를 들고 다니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내가 짐이 한 스마트폰이랑 지갑만 넣으면 되는데 빅백을 또 구매하시게 되면 또 이게 가방에 짐이 돼요. 그래서 또 가방을 안 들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평소에 나의 짐, 내가 반드시 들고 다녀야 되는 짐의 양보다 조금 더 여유가 있는 사이즈가 나한테 가장 잘 맞는 사이즈예요. 그리고 첫 구매 시에는 웬만하면 똑같은 사이즈라도 안에 organizer라 그래서 그 가방 내에 그 스페이스를 이렇게 나눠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organizer가 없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Organizer가 있는 가방이 뭐 안에 있는 짐을 좀 깨끗하게 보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같은 사이즈의 organizer가 없는 가방이랑 비교해 봤을 때 수납력이 조금 떨어져요. 그리고 organizer가 있을 경우에는 조금이라도 두께가 있는 지갑이라던가 조금이라도 두께가 있는 걸 넣으면 가방 모양이 찌그러져요. 그래서 옆에서 이렇게 맸을 때, 옆에서 봤을 때 옆모습이 되게 안 예뻐요. 그리고 organizer가 있어서 이렇게 아코디언 형식으로 되어 있는 가방일 경우에는 물건을 조금이라도 많이 넣었을 때는 안 닫혀요. 뭐 그게 지퍼 형식이든 플랩 형식이든 가방 문이 안 닫히기 때문에 굉장히 사용감이 불편하다고 느끼실 수가 있어서 처음 구매하실 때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그냥 통짜로 되어 있고 안주머니 형식으로 뭐 귀중품이라던가 그냥 스마트폰 정도 넣을 수 있는 간단한 스페이스가 있는 형태를 추천해 드립니다. 네 번째, 내가 평소에 물건 관리를 잘 하는가 안 하는가 알아보기입니다. 내가 물건을 관리를 잘 하느냐 못하느냐는 가방의 소재를 결정하는 것과 직결됩니다. 십 년 이상 가방을 오래 사용하려면 물론 가방 자체의 퀄리티도 되게 좋아야 하지만 케어도 잘 해주셔야 십 년 이상 가방을 사용할 수 있으세요. 이게 되게 매장에 있다 보면 싼 걸 사면 관리를 잘 하지 않나요? 명품 가방은 당연히 관리를 잘 하죠 라고 자신 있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이게 내게 되는 순간 이게 명품인 거를 잊어버리세요. 그래서 결국에는 평소에 물건처럼 똑같이 관리를 하게 되세요. 그래서 뭐 관리하기 귀찮아 하시는 분들이 가죽 제품을 구매하게 되면 아, 가죽 관리하기 귀찮아 가지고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 그렇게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구매하실 때부터 내가 케어할 수 있는 범위 내의 소재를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내가 그래도 조금 관리를 잘 하는 편이다 하시는 분은 가죽 소재를 사용하셔도 괜찮고요. 나는 관리하기가 진짜 귀찮고 내가 관리를 안 해도 가방이 그냥 깨끗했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께는 합성 소재를 추천해 드립니다. 관리에 자신이 있으신 분들께는 가죽 중에서도 처음에는 소가죽이나 카프스킨을 추천합니다. 어, 소가죽이나 카프스킨은 다른 가죽에 비해서 조금 관리하기도 쉽고요. 그리고 스크래치도 별로 안 나고 내구성도 좋기 때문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께서도 조금만 관리해 주셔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소재예요. 그리고 모든 브랜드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가죽이 소가죽이랑 카프스킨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선택할 수 있는 폭도 많이 넓어집니다. 특히나 약간 표면에 광택이 느껴지는 가죽 같은 경우에는 마무리 단계에서 유분을 굉장히 많이 넣어서 마무리를 한 가죽이기 때문에 약간 스크래치나 수분에도 조금 강해요. 가죽들 중에서도. 그래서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그런 가죽을 추천해 드립니다.
첫 구매 시에 절대 비추하는 소재가 몇 개 있는데요. 그거는 다음 영상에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리하기가 좀 수월한 합성 소재. 합성 소재를 브랜드별로 예를 들면 루이비통의 모노그램이나 다미에, 그리고 구찌의 지지 슈프림, 고야드의 Y자 박힌 소재, 그리고 셀린느의 그 로고 박힌 소재, 뭐 이런 걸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어, 명품 브랜드, 명품 가방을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이 되게 명품 브랜드에서 살 것 같으면 당연히 가죽을 사야 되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사실 합성 소재도 기술이 발달하면서 어, 가죽의 단점을 보완한 소재예요. 그래서 되게 실용성도 좋고, 그리고 관리하기 귀찮아 하시는 분들에게는 딱입니다. 이런 합성 소재들은 사실 비 오는 날에 들고 가도 되고요. 그리고 안에 뭐 딱히 안 넣어놔도 모양이 찌그러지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대충 던져놔도 그냥 깨끗한 상태로 보관을 하실 수 있고, 스크래치도 안 나는 소재라서 내가 칼 같은 걸로 막 억지로 막 긁지 않는 이상 어, 스크래치도 잘 안 납니다. 그래서 굉장히 실용성이 좋고 데일리 백으로는 사용하기 굉장히 좋은 소재예요. 짐이 많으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뭐 평소에 뭐 일할 때 사용하신다던가, 그래서 나는 맥북도 넣어야 되고 아이패드도 넣어야 되고 책도 넣어야 돼 하시는 분들은 같은 사이즈의 가방이더라도 가죽보다는 이런 합성 소재를 선택하시면 조금 더 가벼운 가방을 고르실 수 있어요. 다섯 번째, 핸드백은 브랜드의 역사가 핸드백으로 시작한 브랜드에서 사자. 요거는 업계 비밀까지는 아니지만 되게 아시는 분들만 아시는 정보예요. 핸드백에서 역사가 시작한 브랜드의 제품을 구매하시면 다른 브랜드의 제품보다 같은 가격이더라도 더 높은 퀄리티의 가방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명품 브랜드들은 그 역사와 전통을 지키는 걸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요. 진짜 목숨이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브랜드의 역사가 시작한 제품에 관해서는 업계에서 최상의 퀄리티를 유지하기 위해서 진짜 자본과 기술력을 다 때려박아요. 그렇기 때문에 핸드백에서 역사가 시작한 브랜드의 핸드백이 타 브랜드들보다 퀄리티가 좀 더 높습니다. 이게 사실 매장에서 육안으로 직접적으로 확인이 되는 부분은 아니에요. 그 핸드백의 퀄리티를 결정하는 게 굉장히 섬세한 부분이거든요. 뭐 부품을 어떤 걸 사용했느냐, 부품의 마무리 처리는 어떻게 했느냐, 부품의 도금을 어떻게 했는가, 그리고 뭐 가죽의 마무리 처리를 어떻게 했는가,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직접 육안으로 관찰을 할 수는 없지만, 그렇게 브랜드의 역사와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 부분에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해서 오랫동안 사용해 보면은 확실히 핸드백으로 시작한 브랜드의 가방이 훨씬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고 튼튼합니다. 제가 잠깐 이렇게 막 자료를 봤었는데 막 핸드백의 이 핸들이 도대체 어느 정도의 힘을 가하면 막 끊어질까 이런 거 막 실험하기도 해요. 막 이만한 추 넣어갖고 막 몇십 번씩 막 힘을 가해가지고 언제 떨어지나 이런 것도 확인할 정도로 엄청 퀄리티에 신경을 쓰거든요. 이미 좋아하는 브랜드가 결정이 돼서 나는 꼭 이 브랜드의 가방을 사고 싶어요 하고 결정되신 분들은 그 브랜드에서 구매하시는 게 만족감이 훨씬 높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이미 내가 어떤 브랜드에서 살지도 아직 정해지지 않았어요 하시는 분들은 어, 브랜드의 역사가 핸드백으로 시작한 브랜드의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조금 더 이득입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면 우리한테 되게 익숙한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물론 여행용 가방으로 시작했지만 루이비통이나 고야드 아니면 구찌 뭐 이런 브랜드들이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가격대가 높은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발렉스트라, 뭐 델보 뭐 이런 브랜드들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내용이 좀 되게 간단한 내용이지만 후회 없는 명품 가방을 선택하시는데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어, 처음 명품 구매하시는 분들께 절대 비추하는 소재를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